어제 제가 CGV 강연 잘 마치고 여러분들이랑 시간 관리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었는데 라이브로 좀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오늘 이렇게 스튜디오에 나왔고, 그리고 제가 나이가 40대 이제 중반이잖아요. <laughs> 젊은 분들하고는 공감대나 이런 게 약할 수 있어가지고 이제 갓 30대가 되신 우리 민소라 PD님이세요.
30대.
유튜브 채널을 이제 맡아서 운영하시고 계시는 PD님이신데 오늘 시간 관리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우리 소라 PD님 간단하게 인사.
안녕하세요. 저는 최근에 작가님이랑 책다방이라는 채널에서 촬영을 했었고 아직 영상은 올라가지 않았어요. 아마 4월 중순쯤에 올라갈 예정이고 또 저는 개인 채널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채널 이름이 뭐예요?
헤네소라라고 제 일상이랑 생각들, 자기개발 이런 컨텐츠들 올리고 있어요.
자, 여러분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시간관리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여러분 혹시 시간관리에 대해서 고민 있으세요? 이게 좀 잘 안 된다 하는 거 있으실까요? 네이버 카페 제린스 라이프에 시간관리에 대해서 어떤 점이 어려운지 제가 미리 좀 여쭤봤었어요. 가장 많이 나왔던 이야기 중에 뭐가 있었냐면, 시간도 잘 짜고 있고 할 일이 많이 있는데 몸이 피곤하다, 에너지 관리가 좀 잘 안 된다, 체력이 바닥이다, 이런 이야기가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시간이 없지 않은데 막상 뭐를 하려고 하면 체력이 딸리거나, 이게 진짜 체력의 문제일까요?
없는. 오, 체력의 문제도 있지 않을까요?
진짜 아무것도 못할 만큼 너무 힘든 걸까요? 약간 섞여 있을 것 같아요. 해야 될 일을 하고 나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해야 되는데 하고 싶은 그 마음의 강도가 엄청 세다면 아마 시키지 않아도 할 텐데 어쩔 수 없이 해야 될 일을 하고 집에 와서도 공부를 한다거나 밀린 집안일을 한다거나, 그것도 마음속에는 하고 싶은 일이라기보다는 <laughs> 또 다른 해야 될 일인 거죠.
그쵸. 해야 되는 일인 거죠. 그쵸.
그리고 회사 일은 약간 강제성이 있잖아요. 그리고 그걸 하면 어쨌든 월급이라는 게 나오는데 집에 와서 하는 집안일이나 부자가 되기 위해서 하는 추가적인 공부 이런 거는 사실은 돈이 바로 생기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몸이 좀 더 잘 안 움직여지는 것 같긴 해요. 만약에 여러분이 오늘 내가 책을 30분 읽으면 누군가 나에게 100만 원을 준다. 그럼 안 읽으실까요, 여러분?
바로 읽죠.
저도 에너지가 좀 작거든요. 어떠세요?
저는 보통인 것 같아요. 체력은 안 좋은데 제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엄청 그건 또 잘하는 것 같아요.
내가 그 하고 싶은 게 정말 어느 정도 하고 싶은가, 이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게 재미있어야, 돈이 안 돼도 그걸 진짜 내가 막 마음속에서 하고 싶은 마음이 우러나려면 정말 재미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아니면 돈이 되던가. <laughs> 뭔가 그 내 몸을 움직이게 하는 어떤 동기가 확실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니까 몸이 자꾸 피곤하긴 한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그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무조건 일조 <laughs> 100만 원. <laughs> 핑계죠, 핑계. 맞아요. 16시간을 근로를 위해 쓰고 있고
수면 시간은 6시간이에요. 사정상 수면 시간을 다 줄일 순 없기에 하루에 2시간이 공부를 한대요. 이 2시간도 너무 부족하고 아까워서 근로를 포기하고 목표 금액을 낮춰야 하나.
이거를 지금 잠을 줄여가면서까지 공부를 할 것이냐, 아니면 내가 일을 좀 줄여서 건강을 챙길 것이냐, 이게 너무 고민이다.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피디님은?
근데 16시간을 근로를 위해 쓰고 있다는 게 일단 너무 많아서.
그러니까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근데 거기서 수면 시간까지 더 줄이는 거는 안 좋을 것 같아요.
건강을 해치면 사실은 오래 또 못하게 될 수 있잖아요. 이 재테크라는 거, 부자가 되기 위한 여정을 함께 걷는다는 거는요, 1년, 2년 안에 끝나는 단기간의 게임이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가 자꾸 습관을 만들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 오랜 시간이 걸리는 걸 우리가 완주를 끝까지 해내려면 이거에 대해서 너무 내가 고민을 많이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그런 부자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일들을 아주 작게 쪼개서 일상적으로 밥 먹고 커피 마시고 양치하고 세수하듯이 그냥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게 만들려고 습관을 만드는 거고, 지금 이제 말씀 주신 분은 너무 몸이 축이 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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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 생활에 과연 내가 10년 할 수 있을까? 그 생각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거든요.
음,
저희가 부자가 되는데 최소한 10년 이상의 시간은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지금 만약에 종잣돈을 먼저 모아야 된다?
음,
대출을 갚아야 된다? 그러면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거든요. 혹시 뭐 체력이 강호동급은 아니신 거죠? 애 재우다가 스르르 잠든대요. 저도 진짜 그랬어요.
아, 어, 네.
아직 아기가 없으시죠? 아기가 잘 잠을 자면 좋은데 등에 뭐 달아놨거든요, 애기를. 그래서 바닥에 눕히면 잠을 안 자고 밤에도 또 배가 고프니까 수시로 깨고 그렇거든요.
어, 음,
그래서 원래 제가 아침에 일찍 못 일어나는 스타일이었는데 아침형 인간이 된 게 아기 때문이었어요. 뭔가를 하려고 하면 시간이 아침밖에 없겠더라고요. 원래는 되게 늦잠 많이 자고 고등학교 다닐 때 스쿨버스를 항상 놓쳤거든요.
어,
그래서 애기 키우시는 분들은 나만의 시간을 갖고 싶다 그러면 애기도 약간 스타일이 다를 거잖아요. 꼭 또 새벽에 일어나는 애기도 있거든요.
음, 어,
그러면 이제 그분은 나이트 타임을 좀 활용하시고 이렇게 애한테 내 시간을 잘 맞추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근데 애기는 생각보다 또 금방 크니까요. 몇 년만 있으면 해결이 돼요.
음,
지금 애기가 너무 어려서 그런 거고 어린이집 가고 유치원에 가면 걔도 사회생활을 시작하니까 걔도 피곤하거든요.
어린가 봐요. 아, <laughs> 그쵸.
그래서 <laughs> 진짜 여러분 건강이 제일 큰 재산이에요. 그걸 잃어버리면 돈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다 읽는 거죠, 사실.
그죠?
음.
건강을 지키면서 부자가 되셔야지 건강을 포기하면서 부자가 되는 건 의미가 없다는 말씀인 거예요. 어떻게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키우셨나요? 혹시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나세요?
7시 반?
오, 출근 아침 식사는 안 하시고?
일어나는 것 같아요. 출근이 9시 반까지. 네.
그럼 가다가 뭘 사 드시겠는데?
그래서 항상 아침에 커피를 거의 아침밥처럼 <laughs> 그리고 약간 간식거리도 좀 먹고.
이런, 이런, 이런. <laughs> 이런, 이런, 이런. 네네. 이런, 이런. <laughs> 가계부.
아, 그쵸.
<laughs> 가계부 갖고 오세요. <laughs> 피디님 안 되겠네.
짠테크부터 시켜야 되겠네.
그래서 초반에는
집에서 뭘 싸간 적도 있었는데 그것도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그 시간조차 막 없어가지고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간신히 출근하시는 거네요, 지금.
그냥
<laughs> 좀 일찍 일어나려고 시도는 해보셨어요?
최근에는 좀 잘 안 한 것 같고 <laughs> 예전에는 몇 번 해봤었는데 야행성 체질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일찍 자는 것부터가 일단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미라클 모닝도 해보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새는 아예 시도할 생각조차 <laughs> 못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소라 PD님 나이 때는 그랬던 것 같아요. 밤에 일찍 잘 못 잤던 거죠. 밤이 주는 고요함이 또 있잖아요.
맞아요. 그 시간에 뭘 되게 할 게 많고.
집중도 좀 잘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이제 밤에 늦게 자다 보니까 아침에도 자연스럽게 늦게 일어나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출근할 때 택시를 그렇게 탔거든요.
음. 저도 예전에 그랬어요.
<laughs> 가계부. <laughs> 가계부 갖고 와야 돼. 근데 이제 그 생활이 아이를 낳고 나서부터 조금씩 바뀐 거고, 그 일을 아침 시간대로 옮겨서 해보기 시작한 거예요. 그랬더니 너무 일이 잘 되는 거예요.
어,
이거를 처음 안 거예요. 여태까지 나는 야행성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지.
음. 어?
나는 참새 <laughs> 인간이었던 거야. 그래서 그걸 느끼면서 자연스럽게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게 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점점 그 기상 시간이 빨라져가지고 6시에 일어나던 게 뭐 5시 반이 되고, 5시 반이 5시가 되고, 4시 반에도 막 일어나고.
아.
왜냐면
음.
아침밥도 차려놔야 되고 1시간 이동하고 이제 회사에 가거나 아니면 회사 근처의 카페에서 뭔가 이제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사무실 가고.
이렇게 했던 거죠. 근데 그게 아까 얘기한 거랑 진짜 이어지는 게 좀 재미있었어요.
네.
그 돈 관리하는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아침에 가서 <laughs> 뭔가 대단한 일을 한 게 아니라 맨날 가계부 쓰고 로드맵으로 나 그럼 지금 자산이 얼마니까 어느 정도 되면 그때는 퇴사를 하고 뭐 이런 걸 막 계속 했던 거죠.
아. 네. 로드맵 그렸나요? 음.
그리고 그 시간이 되게 소중했던 것 같아요.
음.
아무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음.
그래서 집에 있으면서 내 시간을 갖는 거랑 집을 나와서 내 시간을 갖는 게 이 주부는 진짜 천지 차이예요.
음. 아,
그래서 빨리 할 일을 다 해놓고 먼저 나와버려요. <laughs> 어떠세요? 집에서는 잘 안 되지 않아요? 뭔가 한다는 게?
맞아요. 전 또 원룸에 지금 살고 있으니까 그게 분리가 전혀 안 돼서 진짜 그냥 책상 하다가 뒤에 바로 침대가 <laughs> 있으니까 네.
눕고 싶죠, 눕고 싶죠.
막, 아, 조금만 누웠다 해야지 하면 또 잠들고 <laughs> 눈 뜨면 막 저녁이고.
맞아요. 맞아. 그러니까 그렇게 시간 확보도 필요하고 장소 확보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공간.
내가 거기 4,000원 내고 1시간, 2시간 생산성 있는 일을 한다?
음,
그러면 약간 투자가 될 수 있잖아요.
음.
그래서 카페에 돈 되게 <laughs> 많이 써요.
약간 위안이 되는데.
가계부? <laughs> 안방에서 문 잠그고 하신대요.
문 잠그고 해야 할 것이 있는데 집중하지 못하고 조금 하다가 딴짓하고 요새 집중력이 너무
<laughs> 맞아. 이게 진짜 집중력이. 우리 왜 이렇게 집중이 안 될까? 저도 그래요. 저 그래가지고 이거 잠가놔요, 핸드폰. 네, 어플 사용 못하게 하는 게 있더라고요.
어, 어, 맞아요.
근데 계속 해제한다?
그러면 요새 그런 것도 있어요. 통이 있어요. 통 안에 핸드폰을 넣어놓고 잠가놓는.
우리가 그렇게까지 해야 돼요?
저도 좀 심각성을 많이 느끼긴 해요. 뭐 조금만 하면은 지루하고 도파민에 절여져가지고.
시간을 좀 정해놓으면 어떨까? 한 30분?
음.
타이머가 있거든요. 뽀모도로 타이머 같은 게 있어요.
아,
그래서 30분을 맞춰놓고 30분은 보지 말자. 의도적으로 노력하는 거지.
음.
거기에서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시는 연습? 이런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저는 아이 공부할 때 옆에서 가계부 쓴대요.
오.
저도 그랬어요. 저는 진짜 어제 가계부를 써놓고 오늘 또 쓰고 막 그랬어요. 되게 재밌었어, 그게.
음.
재미가 나만 있나? <laughs> 저만 있나요?
어떻게 재미를 붙이지? 아, 그게 뭔가 효과를 느꼈을 때 재미가.
아니, 그냥 자체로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죠. 뭐 올해는 얼마를 모아서 무슨 주식을 더 사야지. 취미처럼 가계부를 쓰고, 저는 그러니까 그게 놀이였어요. 놀이. 여러분들도 뭔가 그렇게 재미가 있거나 아니면 돈이 들어와야 돼. <laughs> 둘 중에 하나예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돈을 만약에 아꼈다. 그 아낀 돈만큼을 모으라니까.
음.
그래서 그 통장의 잔고가 늘어야 그걸 눈으로 봐야 할만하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상상을 많이 해요. 돈을 얼만큼 모은다면 하는. 그쵸. 재밌잖아요.
작가님 혹시 그런 거 있어요?
네네.
집에 이렇게 눈에 보이는 곳에 목표를 써놓는다거나 막 드림보드라고 하잖아요.
아니요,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없었어요?
네네.
아니면 뭐 노트에 써놓는다거나?
드림보드는 없었어요. 저는 사실 그런 목표는 없었어요.
어떤 집을 갖고 싶다, 뭐 건물을 갖고 싶다, 혹은 어디를 가고 싶다.
이런 꿈들이 잘 없었어요. 저는 그냥 이 돈 관리하는 자체가 그냥 재밌었어요.
우와. 그 돈 관리에 재미를 느끼신 게 한 몇 살 때예요?
둘째 낳고 2013년도부터죠.
아,
물론 그때는 손실을 좀 많이 봤지만 그래도 그 투자하는 것 자체가 재밌었던 것 같아요. 내가 몰랐던 투자의 세계 이런 게 너무 재밌었고 시장이 움직이는 것도 너무 재밌고 내가 좀 손실을 보면 약간 스트레스는 있지만 그래도 그러면 내가 다음 달에 월급을 타서 이거를 어느 정도까지 단가를 낮춰야지 계획을 세우고 이런 게 너무 재밌었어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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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앞으로 꾸준히 해서 나는 결국 여기서 부자가 될 거라는 어떤 확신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로드맵을 하는 게 재밌다. 그쵸, 그쵸. 그리고 로드맵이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할 수 있는 게 안에 데이터를 막 많이 바꿀 수 있어요. 내가 이때는 퇴사를 하겠다라고 정해놓고 그릴 수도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체력 관리, 에너지 관리 얘기를 했는데 에너지가 사실 넘치는 사람이 몇 명 있냐 있겠어요.
맞아요.
너무 당연하다.
음,
나만 그런 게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 우리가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음,
그래도 아침 시간에 회사 일을 하기 전에 나를 위한 일을 해버리고 이걸 하면 좋지 않냐 이거예요.
아,
내가 다른 사람에게 내 에너지를 털리기 전에. 여러분 돈도 그렇잖아요.
음,
월급 타가지고 뭐 카드값 내고 뭐 하고 뭐 하고 나면 남는 게 없잖아요.
음.
그러기 전에 나를 위해서 선저축을 하잖아요. 이 시간도 똑같은 거죠. 꾸준하게 할 수 있는 시간을 좀 찾으세요. 짧아도 돼요. 모닝 루틴 지금 하고 있는 거 있으세요?
그 출근길 지하철에서 책 읽는 거.
아, 좋아요, 좋아요. 그렇게 틈새 시간 활용하는 거 아주 좋아요.
음,
이 모닝 루틴을 이동 시간에 하셔도 좋고 아니면 30분 일찍 출근해서 회사 책상에서 하셔도 좋은데 짧게 하셔야 돼요.
아,
<laughs> 독서를 30분 하겠다? 땡땡땡. 안 됩니다, 여러분.
어, 30분도 긴가요?
못 지키세요. 너무 길어요. 너무 길어요.
오.
그냥 책을 한 장만 읽겠다. 아니면 두 장만 읽겠다. 이렇게 정말 작은 목표를 세우시는 게 여러분이 루틴으로 지속하실 확률이 높아져요.
음. 음.
이거를 30분 잡아놓으면 10분 했다? 그럼 실패로 끝나잖아요. 그럼 이제 기분이 안 좋아요.
그럼 이제 하기 싫죠.
네네. 그리고 퇴근하고 왔는데 아까 읽은 책의 다음 내용이 궁금해서 조금 더 읽었어? 그럼 우린 초과 달성한 게 되는 거야.
음. 음.
근데 이제 그렇죠. 이제 잠자리에서 일어나지지가 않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아침에 여러분들이 트리거 같은 걸 만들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좋아하는 채널의 영상을 뭐 짧게 본다던가 일어나고 싶게끔 만드는 무언가. 저는 이제 커피를 좋아해서 아침에 일어나서 제가 커피를 이렇게 내리거든요. 물론 이제 그래가지고 식도염이 <laughs> 아니면 나를 위해서 차 한 잔을 뭐 내린다거나 해외여행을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이고.
여러분 비행기를 끊어놨어.
아.
안 일어나시겠어요? 날마다 그러니까 여러분을 위한 파리행 티켓을 뭔가 만드시면 돼요. 저는 요즘 <laughs> 눈 뜨면 제일 먼저 하는 게 있어요.
뭐예요?
카카오 <laughs> 한 달 적금. <laughs> 한 달 동안 춘식이가 이렇게 <laughs> 돈을 주면 다음 층으로 이렇게 이사를 가요.
네.
얘가 오늘은 무슨 층을 갈지가 궁금한 거예요. <laughs> 어려운 일은 시간 안에 못 끝낼 것 같은데
오. 아예 포기하게 되는데.
이런 제 자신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회사에서 그런 일 있지 않아요? 좀 버겁게 느껴지는 일이라던가 아니면 하기가 싫다던가.
있죠, 있죠.
그래도 어떻게 하세요?
일단 억지로라도 <laughs> 하고 최대한 시간을 그래도 확보하려고 그게 안 될 때는 야근을 한다던가 해서라도 끝내려고 하는.
저는 어떻게 했었냐면 그 일을 되게 잘게 잘게 쪼개요. 첫 번째, 전화를 한다, 물어본다, 회의를 잡는다, 그리고 회의를 한다. 이런 식으로 되게 잘게 잘게 쪼갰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그 일을 한꺼번에 다 끝내는 게 아니라 오늘 이 10가지 중에서 3번까지는 내가 한다.
음, 네.
내일은 4번부터 7번까지 한다. 그러면 어느 정도 진행이 되는 거지.
저도 돌이켜 생각해 보니까 노션이라는 사이트를 항상 쓰는데 거기 체크박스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저도 출근하면 항상 할 일을 최대한 쪼개서 하나하나 체크하면서 하면 누락되는 것도 없고 진행 상황도 한눈에 볼 수 있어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를 일을 크게 갖고 있으면 되게 막막하게 느껴지거든요.
음,
노션을 배우고 싶대요.
혹시 작가님 쓰시나요?
아니요, 아니요. 한번 알려주시겠어요?
전 완전 추천드려요.
아, 진짜요?
전 모든 거를 다 노션에 기록을 하는데 그게 분류하기도 되게 편하고 진짜 좋아요.
아, 이게 정말 우리 작가님 MZ세대라 가지고 우리랑 일하는 게 달라. 한번 오셔가지고 우리 노션 강의 좀 해주세요. 피디님, 피디님.
진짜 기초적인 것만 쓰거든요. 그래서 노션도 제대로 쓰려고 치면은 또 배울 게 진짜 많은데 그런 거 사실 잘 모르고 그러니까요.
아니, 우리는 기초만 알면 돼요.
그냥 제가 쓰는 <laughs> 정도만.
<laughs> 네네네.
그 정도만 아셔도 진짜 좋아요.
발등에 불이 떨어져야 하는 스타일이라서 부랴부랴 하는데 조금씩 나눠서
너무 공감 가는데.
발등이 다 타들어가서 발이 없으시네요.
<laughs> 너무 재밌다. 그죠?
너무 공감 가요.
<laughs> 이거는 성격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일이 있는 꼴을 못 보잖아요. 다 해치워버려야 되는 사람이 있잖아요.
미리. 작가님은 어떤 쪽이세요?
저는 약간, 저도 살짝 미루는 스타일이에요.
저도요.
<laughs> 어쨌건 미루는 건 사실 좋진 않잖아요. 타임라인을 내가 좀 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플래너 같은 거 쓰시는 거 있나요?
저 다이어리 쓰죠.
거기에 이제 하루하루 뭐 할지도 다 기록하고.
그쵸, 그쵸. 안 쓰면 뭔가 약간 빵꾸가 나더라고요. <laughs> 그러면 다시, 아, 또 결국 써야 되는구나, 이렇게 또 생각을 하고, 그래서 제 다이어리에 일주일치를 미리 써놔요.
음, 써야겠구나. 음,
앞에는 루틴이 있어요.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책을 읽고, 카페에 글을 쓰고, 이렇게 루틴이 쫙 적혀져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의 특별한 이벤트들 이런 게 이제 적혀져 있고, 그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적어놔요.
음, 음, 음.
그리고 여러분, 제가 계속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이 오늘의 할 일을 10개, 20개씩 적으면 안 돼요. 5가지가 넘어가면 안 돼요. 어차피 에너지도 없잖아요.
맞아요.
<laughs> 그거를 잘 못하시더라고요. 욕심이 많아서 다 하고 싶다고.
다시는.
우선순위를 잘 못 정한다, 나는.
아, 그럴 수 있죠.
어떠세요?
저는 그런 편은 아닌 것 같긴 한데, 네, 일단 막 엄청 많이 세우지는 않는 것 같아요.
잘 쳐내요? 근데 하고 싶은 게 많은데 이 중에서 이걸 제일 먼저 해야 돼, 이런 기준은 어떻게 정하세요?
음, 삶에서 더 중요한 거 위주로 하는 것 같아요.
아마 나 정도 또래가 되면
음.
애기도 잘 키우고 싶고 회사에도 되게 잘하고 싶고 그리고 내 자산 관리도 다 잘하고 싶고.
이런 욕심들이 되게 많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걸 다 잘하기는 너무 힘든 일이니까.
저는 다 잘할 수 없다라는 이미 전제를 깔고 가는 것 같아요. 그러면 죽도 밥도 안 된다 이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중요한 것부터 잘하자. 그래서 다른 거는 조금 뒤로 밀어놓거나 하는.
그리고 저는 이제 그런 우선순위를 따질 때 이게 나에게 더 중요하냐 덜 중요하냐를 막 엄청 계산하진 않았어요.
음,
뭔가 나는 마음이 그냥 먼저 갔던 것 같아서 <laughs> 여러분들이 이런 고민을 하실 때 왜 나는 그런 고민 안 해봤는데?
음, 음. 약간 공감이 안 갈 수도 있겠다.
싶은 거예요.
음, 그게 약간 제 생각에는 사람들이 자기 마음을 잘 모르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우선순위도 결국 내가 정해야 되는데 모르고 <laughs> 그냥 막 주변에 보이는 것도 많고 들리는 것도 많으니까 다 중요할 것 같고 그 자기 마음을 몰라서 이렇게 질문하시는 경우가 진짜 많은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럼 나는 내 마음을 너무 잘 알아서 고민을 안 했던 건가요?
좀 잘 아시는 편 아니었을까요? 본능적으로 그냥 직감적으로.
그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엄청 다양한 분야에서 고민 상담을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거에 저는 근본은 자기 마음을 잘 몰라서인 것 같아요.
우리 피디님이 타로를 보신대요.
아,
그래서 이런 상담도 되게 잘하신다 하더라고요, 여러분.
관심이 많습니다. 이렇게 사람 심리에.
네네. 근데 진짜 그랬던 것 같아요. 저는 고민을 많이 하지 않는? 이번엔 이거. 이렇게 되게 확실한 거지.
음,
그리고 그 육아나 집안일에 대해서도 되게 확고한 나만의 기준이 있었어요.
음,
<laughs> 그래서 내가 애를 이렇게 낳았으면 기본은 다 했지. 뭘 더 해 내가.
음.
음.
<laughs> 그런 집안일과 육아에 더 잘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좀 잘 없었던 것 같아요.
음. 그게 좋은 것 같아요.
내가 지금 내 인생을 바꾸려면 재테크에 시간 많이 써야 된다라고 이미 마음속에서 결론이 나서 거기에다 더 집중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도 사실 그게 쉽지 않지만 우리 피디님이 얘기한 대로 자기 자신을 더 잘 좀 이해하고 내가 그러면 이 일은 어디까지 했을 때 내가 만족이 될까? 그냥 잘하고 싶다가 아니라 어디까지, 어떻게 하면 그 어디까지를 할 수 있을까? 정말 깊이 있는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그거를 하는데 전 좋은 방법이 일기 쓰는 거. 그러니까 스스로랑 대화하는 시간을 좀 많이 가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정말 너무 좋은 생각이다.
음,
저는 진짜 우리 카페 친구들도 그렇고 주변 사람들이 다 글쓰기를 좀 많이 했으면 좋겠거든요. 근데 글쓰기를 되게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일기는 나만 쓰면 되잖아요.
음,
남한테 보여줄 게 아니니까.
그쵸.
일기로 자신과의 대화를 해보는 거는 진짜 좋은 것 같은데 에너지가 없다 그럴걸요?
음. 그냥 핸드폰 메모장에 그냥 막 갈겨도 돼요. 저는 그냥 딱 떠오를 때 타인에게 말하기 전에 한번 다 써보고 그거에 대해서 좀 충분히 생각을 하는데 막 거창하게 내가 글을 써야지 이게 아니고 그러니까 감정을 이렇게 배설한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으로 그냥 글을 와다다다 이렇게.
글쓰기도 각 잡고 하면 너무 힘드니까 화장실에 <laughs> 어차피 화장실 한번 갈 거잖아요.
음.
너무 오래 앉아있으면 병 걸리니까 여러분 짧게 쓰, 짧게 쓰다 보면 할 말이 늘어나거든요.
그때 써도 돼요. 그쵸. 짧게.
그리고 제가 느끼는 게 글을 쓰면서 자꾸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음.
사람들은 힘들어요, 우울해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거보다 좀 더 자세하게 내 마음을 쓰려고 노력하게 되더라고요.
음. 음.
그러면서 내 마음의 문제가 뭔지, 힘들어요, 우울해요 할 때는 몰랐던 처방전이 조금 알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도 한 번씩 회사에서 뭔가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었던 날, 너무 힘든데 하다가 집에 딱 오자마자 그냥 글을 계속 써요. 쫙 쓰고 나면 갑자기 그것만 썼는데도, 나 너무 <laughs> 괜찮은데? 이렇게 개운해져가지고.
보통 사람들은 이거를 떡볶이로 해결하는데 <laughs> 우리 피디님 책 내셔야겠어요. 그래서 피디님도 마르셨군요. 떡볶이. <laughs>
저는 먹는 걸로 안 풀려요. 이게 사람마다 그 자기 스타일이 다르니까 뭐 그걸 운동으로 풀 수도 있고.
이러면 안 돼. 우리 먹는 사람 한 명 데리고 와야 돼요.
아, 어,
<laughs> 어쨌든 여러분, 우리가 지금 시간 관리를 주제로 오늘 라이브를 켰지만 사실은 시간보다도 더 중요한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결국 내 마음 관리. 내가 내 마음을 잘 이해할 수 있다면, 스스로 나에게 동기를 부여할 수 있다면 나머지는 다 해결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저절로.
맞아요. 그래서 그 심리 상담사 분들도 하시는 말씀이 결국 답은 다 본인 안에 있는데 그거를 그냥 찾아가는 길을 옆에서 도와주는 역할을 할 뿐이지 답은 다 자기 자신한테 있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리고 여러분, 어쨌든 우리는 시간이 되게 많아요. 충격적인 거는 우리는 120살 더 넘게 살 것 같아요.
아, 너무 충격적인데요.
<laughs> 저는 그럼 제 인생을 아직 절반도 안 산 거예요. 천천히 하셔도 우린 진짜 남는 게 시간입니다.
음.
지금 우리 얘기 안 듣고 다 말랐다 이런 얘기만.
다 살 얘기하고 계시네.
<laughs> 저기요, 얘기 듣고 계신 거죠?
오늘 저희가 이렇게 수다 떨듯이 얘기를 편하게 좀 해봤는데 좀 도움이 되셨어요? 떡볶이 유니버스 때문에 혼란스럽대요. <laughs> 너무 좋았어요, 언니.
너무 좋았어요.
도움 엄청 됩니다.
노션 강의 제가 한번 준비를 또 해봐야겠네요.
네네. 노션 강의. 네네네. 그러면 여러분, 저희는 다음번에 또 다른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저 이제 유튜브 영상 만들 때 우리 PD님이 도움 많이 주실 것 같으니까 재미있는 영상 많이 만들어 볼게요. 갈게요, 여러분. 떡볶이 드시지 마시고요.
<laughs> 드실 것 같은데.
안녕.
안녕.
갈게요.